할렐루야. 오늘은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참된 일꾼이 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대기업에서 일꾼을 채용하기 위한다면 광고를 낼 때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학력, 또 전공, 인격, 인품 이런 조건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꾼을 모집하는 광고를 한다면 신앙 인격이 갖춰진 자, 시험을 거친 자, 어려움을 거친 이긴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신실한 자, 두루 존경받는 자라고 광고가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한국의 뉴스를 보면은요, 안타까운 일이 참 많은지 몰라요. 지금 대통령의 실수로 얼마나 지금 혼란스럽습니까? 근데 그 중에요, 주돈자는요, 어느 교회 목사님이에요. 그 목사님이 대통령 편에 서가지고요, 얼마나 난폭하게 교육을 시키는지 몰라요. 그것을 보고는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저 종을 택한 종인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요, 전 세계 각국에서요, 굉장히 기후가 혼란스러워서요, 이 미국에는 이번에 산불로 인해서 사만 삼천 자리가, 일자리가 없어졌대요.
주여,
네. 뭐 이제 뭐 정원사도 일을 못하지, 또 파출부도 일을 못하지, 저기 그 차 씻어주는 세차장도 일을 못, 그런 숫자가 사만 삼천 군데래요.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주여.
또 어느 더운 나라에는요, 너무 추워가지고요, 갑자기 추우니까 한 오백 명이 세상을 떴대요. 지금 세계 각국에서는요, 얼마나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일어났는지 우리가 정말로 돌아다 보고 기도할 때다.
아멘.
더 회개하며 눈물로 기도할 때다. 한국도요, 정말로 정치가 저렇게 생기면 국민들이 피해를 봐요. 왜냐하면 저 세계인들이, 미국인들, 미국인들도 한국에 투자자, 투자한 사람도 다 빼내고 있대요.
주여,
그러면 한국의 경기가 없어지겠죠. 그러면 이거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근데 보니까 법원 건물을요, 저기 저 윤석열 대통령 지지파들이 엄청나게 때려 부셨어요.
주여,
예. 그 재산은 누가 다 감당할까요?
우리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들 깨어 기도합시다.
아멘. 주여.
여기도 지금 많이 추워요. 추운 것은 겨울이니까 추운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기도, 그 중에서도 매실꽃은 계속 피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로 학력, 전공, 인격, 인품 이런 것들로 뽑힌 성도들이 아니에요.
주여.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는요 정말로 주로 존경받는 자가 광고, 공, 저, 존경받는 자를 일꾼으로 뽑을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현 교계에서도요 헌금 많이 하면 장로 주고 권사 준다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왜 난무할까요? 기도하지 않고요 인간 생각으로 직분을 주기 때문입니다. 돈 없는 자도 오라는 말씀이 무색할 정도로 되었다는 것이죠. 돈 없이는 교회를 다닐 수 없는 현실이 되고 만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골프 모임, 여행 모임, 또 옷을 고급으로 입어야 되고 이런 모순된 모습들은요 정말로 교회에서는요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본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남자들은 기도하고 여자들은 과소비하지 말며 가정에서 온순하게 살림 잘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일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첫 번째는요, 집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거죠. 사 절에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단정함으로 복종케 하는 자라야 할지니라고 했습니다. 십이 절에는요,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요, 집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올바른 성도예요.
주여.
집이 깨지면 바로 된 집사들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욥도 자녀들을 성결케 하기 위하여 자기 번제를 드리며 예배를 드렸다고 욥기서 일 장 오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사 절에 보면요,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 손자들이 있거든 저희로 먼저 자기 집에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좋은 가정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가정예배를 드리고 예배 생활을 잘한다 할지라도요, 자녀 교육의 인성이 발휘되지 않았다라면 그 가정에는요, 실패 본 거라는 것을 깨달으시고요, 정말로 자녀들에게 신앙 훈련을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은요, 가정을 잘 다스리대요. 남편은 남편으로서, 아내는 아내로서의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 십 절 이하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하게 할 것이요. 집사님들은 제가 조사했는데요. 여-, 많은 집사님들을 제가 조사하고 많은 집사님들을 접해 봤는데요. 영적으로 우리는 흠이 없겠습니까? 있지만은, 하지만 없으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어저께, 그저, 그저께죠? 그저께는 집사님 두 분, 권사님 두 분들이에요. 근데 남편들이 다 미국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문화는 좀 아니지요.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고 이제 오셔서 물건을 산다고 하는데 말씀들이 굉장히 세더라고요. 우리가 물건을 사고 백 불을 받아서 이 불을, 이 불 몇십 전을 내줘야 되는데, 아, 그냥 떼어먹으세요. 떼어먹으래요. 그러니까 사모가, 아, 그건 떼어먹지 않아요. 이 불 몇십 전을 드렸어요. 근데 거기 네 분들 얘기하는데 이야기하는 말 끝마다 굉장히 말투가 세요. 그래서 제가 다른 권사님에게 이제 집에 가서 전화 와서 그랬어요. 그 권사님에게. 아, 굉장히 말씀들이 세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세, 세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한국 남편하고 살았으면, 저 권사님 오해는 하지 마세요. 한국 남자들하고 살았으면 그렇게 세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센 여자들을 좋아하는 한국 남자들이 아니니까. 그런데 한국 말을 모르는 미국 분들은 모르니까, 예, 험이 없겠죠. 트집이 없겠죠. 그 권사님도 그 전에 예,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이제 사정 이야기를 쭉 하는데요. 말씀이 굉장히 세요. 뭐 조카한테도 말을 너무 함부로 하더라고요. 그, 이, 그렇게 했다고 나한테 하길래. 그래서 권사님 그 말투를 바꾸세요. 목사님 제가 말이 센가요? 권사님 엄청 세요. 근데 내가 말을 하고 욕먹을 필요는 없겠죠? 그렇지만 권사님을 사랑하니까 내가 이것을 지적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를 해줬어요.
우리는요, 정말로 누구한테 가서 얘기를 하더라도요, 책망할 것이 없을 정도로 노력을 하자는 거예요. 책망할 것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되자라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결혼, 국제 결혼 하신 분들이 많아요. 많으시니까 별스럽게 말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목사를 무슨 뭐 목사 같이, 일도 목사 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려니 하지요. 내가 그분들한테 대우받으려고 목회되는 것, 목회하는 것은 아니고요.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 위함인 것만 저는 믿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많은 집사님들을 접해봤지만 정말로 교회에서는 얼마나 본이 되게 행동을 하고 언어를 해서 집사 직분을 받았고 권사 직분을 받았는지는 몰라도요, 형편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여기에 우리 기도원을 사신 권사님, 장로님들도 내가 몇 번 만났는데요, 오지 말라겠어요. 만나지 않으려고 그래요. 정말로 얼마나 거짓말을 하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진실한 말도 다 못하고 이 세상을 뜨는 우리 인생이에요. 예? 그런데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열 가지 조건을 가져왔대요. 우리 그 집을, 집값을 깎으려고. 그래서 그 데니얼 집사님이 쭉 보니까 말도 안 되더래요. 우리 딸이 그 기도원에서 죽었다. 그래서 딸은 여기 오지도 않고 여기가 집이, 딸네 집이 있었는데 왜 여기서 죽었겠냐. 그건 말도 안 돼. 나한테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야기도 그냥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집이 뭐 공사를 해야 되는데 숨기고 안 보여줬다. 다 보고 이상 없이 자기네가 있는 그대로 사겠다고 사인까지 한 것을 보여줬대요. 이 에이전트가요. 장로가 돼가지고 권사가 돼가지고 우리 수도국에 그 스탁이 있어요. 열다섯 장. 그것이 있어야 그 매실나무 물 줘도 수도세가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그것을 살라냐 사겠대요. 만 오천 불이에요. 열다섯 장인가? 만 오천 불인가? 만 사천오백 불인가 그래요. 그래서 그걸 사라고. 돈이 없어요. 근데 사모님한테 전화해가지고는 그걸 명예이전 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 권사님, 명예이전을 돈을 줘야 명예이전을 해주죠. 예, 천오백 불도 아니고 백오십 불도 아니고 만 오천 불이라는 돈을 어떻게 해줄 수가 있어요. 아, 그게 제가 잘못했네요. 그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내가 와서 뭐라고 하길래 쭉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유 목사님, 제가 오빠라고 할게요. 내가 왜 그 사람한테 오빠라 소리 들어야 돼요?
내가 이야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 권사님이나 장로가 됐다라면요, 사십 일 정도 기도시키고요, 금식기도 두세 번은 시켜야 돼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지정하여 준 직분이기 때문에요. 그 사람들이 실수하면 그 사람에게 명예를 준 임명자를 하나님이 책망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뭐 돈 헌금 많이 한다고 권사시키고 집사시킵니까? 아니에요. 정말로 참된 교회는요, 교육 훈련이 됐어야 되고요. 다시 말씀드려서 책망할 것이 없어야 돼요.
아멘.
아, 보이는 것이 있겠죠. 하나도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마는 없으려고 노력을 하는 자들이 사명을 맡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함이에요. 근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험이 너무너무 많은 사람이 많아요. 응? 나는 오늘 또 그 방송을 그 잠깐 뉴스를 보는데요. 그 목사 이름도 나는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분은 그냥 예배를 그 데모장에서 예배를 드리더만요. 거기서 헌금을 걷고요. 그런데 그 목사가 좋다고 다니는 성도는 누굴까요? 예? 누가 수천 명이 이제 막 그 윤석열이 찬, 찬양파더만요, 아주. <coughs> 우리는요, 위정자를 위해서 뽑았으면 그 위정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만 할 뿐이에요.
아멘.
잘하고 못하고는 하나님이 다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우리는 믿고요. 기도만 하세요. 어떤 사모님께서 저한테 가끔 그런 것이 와요. 뭐 정치인들에 대한 비판적인 문장이, 문장이 저한테 막 엄청나게 와요. 그래서 차단시켰어요, 저는. 그런 사모님, 목사님 사모님인데 왜 위정자들을 그 부정적인 얘기만을 그렇게 돌릴까요? 나라와 민족이 조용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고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는 것을 믿고 바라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험이 없을 수는 없지만은요, 다시 말씀드려서요, 노력이라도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요, 집사들은 은혜와 평강이 있는 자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은혜와 부정적인 사고력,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면 집사 직분 받지 마시고요. 장로 권사 직분 받지 마세요. 예?
우리 교회에 그 전에 다니던 분은요, 권사님도 늙었어요. 다른 교회에서 권사님 직분을 오래 하다가 저희 교회에 오셨어요. 오셨는데 추수감사 때 우리가 터키를 굽잖아요. 그러면 기도할 것도 없어요. 가자, 오자마자 탁 터키 다리 딱 찢어서 자기 손주 불러서 먹여요. 그 손주가 잘 될까요? 그 소리를 매년 제가 권사님 이렇게 행동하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떠났어요. 그걸 누가 지적해 줄까요? 담임 목사가 이 세상에요. 담임 목사가 그렇게 지적하는 목사가 별로 없대요. 지금은요. 그리고 설교도요. 조미료 같은 말씀만 증거한대요. 말씀의 가슴판에 팍팍 댕기는 말씀을 던져야 하거든요. 그래야 그 말씀이 여기에 와서 양약이 된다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지적을 할 것은 지적하고 바뀔 것은 바꿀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져야 돼요. 교회를 뭐로 가는데요? 내가 인격이 바뀌어지고 사람 되려고 교회 가야지 교회 뭐 형식상으로요? 인위적으로요? 그런 교회 다니지 마세요. 오늘은 교회 가서 무엇을 내가 바뀔까? 무엇을 깨달을까라는 바, 마음을 가지고 가셔야죠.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갑니까? 참 안타깝고 답답해요. 요즘의 교회들. 세 번째는요, 선을 좋아하고 존경을 받아야 한 일꾼이에요. 주님은요, 주님을 믿는다고 직분을 받았으면서 악만을 추구하고 따르는 자가 많이 있다는 것 여러분도 아실 줄 믿습니다. 입술에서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집사들이 있는데요. 임명된 집사님들은요, 긍정적인 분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두루 존경을 받아야 해요. 인격적으로나 내가 사람의 행함으로도요, 참 본받을 만하다. 그런 이야기를 듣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 얘기가 많아요. 많지만 그냥 줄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존경받는, 존경할 줄 아는 자가 참된 일꾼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할렐루야.
신명기 일 장 십삼 절에 보면요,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유, 유명한 자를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두렁을 삼으리라 한 즉, 두렁은요 지파의 우두머리, 통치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참된 일꾼이 무슨 일꾼인지도 몰라요. 모르고 교회 다니는 거예요. 가정을 잘 돌보세요. 가정에 내 직분을 잘 감당하세요. 그 다음에는요, 책망할 것이 없어야 돼요. 책망할 것이. 제가 잘 아는 집사님은요, 자주 아프다 소리를 잘해요. 남편으로서 자주 아프면요, 아내에게 보기 미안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내가 이것을 먹으면 내 건강에 안 좋다 그러면 이걸 먹어야 될까요? 먹지 말아야 될까요? 먹는데요, 그것을요. 그걸 먹고 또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고 그런 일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이것이 아무리, 저는요, 어제도 내가 아침에 밥 먹은 것을 우리 누님하고 우리 동생한테 사진 찍어서 보냈어요. 나는 이게 아침 식사입니다. 그때 완전 건강식입니다. 그렇게 왔어요. 저는 밥이 굉장히 먹고 싶고 밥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그 밥만 먹으면 당뇨가 확 올라가서 절대 안 먹어요, 밥을요. 어쩌다 한번 먹을 때는요, 야채를 많이 넣고, 예, 거기다 고추장도 안 넣어요. 고추장도 당뇨가 나오니까. 당이 나오는 것은 가급적이면 안 먹으려고 하는데요. 약하게 먹으니까 출출하니까 자꾸 땡기잖아요. 그게 좀 먹으면 벌써 당이 올라갔어요. 내 건강은 아무도 몰라요. 나밖에. 내가 조절을 하고요. 내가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으면 절대 먹으면 안 돼요. 근데 먹고 또 병원에 입원해요. 그리고 그 집사님이 많이 아프다고 해서 제가 그랬어요. 집사님은 어디가 약하고 무엇이 약하니까 새벽 기도는 좀 쉬세요. 쉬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교회에서, 교회 가지 말고 가정에서 새벽에 기도를 하세요. 요즘에요, 엄청 한국도 춥지만 여기도 엄청 추워요. 근데 뭐 마스크를 두 겹, 세 겹, 마스크를 꽉 끼워서 공기가 안 들어가면 죽어요, 살아요? 거기에 공기는 들어가잖아요. 공기가 바깥 공기가 따뜻하게 해서 들어갈까요? 그 찬 공기가 좀 걸러져서 들어갈까요? 지혜를 받으라겠어요. 지혜를. 그래서 감기가 걸려서요, 병원에 입원했대요.
새벽기도 가, 다니다가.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자들도요, 무조건이 아니에요. 지혜로워야 돼요. 내 건강은 나밖에 모르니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제가 부탁을 드리는데요. 정말로 책망할 것이 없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가정을 잘 돌보는 자가 됩시다. 그런 자들이 정말로 참된 일꾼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선을 좋아하고 존경을 받아야 돼요. 예? 주위에서 내가 항상 아프다고 하면요, 주위 사람들이 힘먹어요. 아유, 오늘 또 아파? 그 사람 또 아프대? 그냥 그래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요, 내가 지혜롭고 정말로 노력해서 건강하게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리지만 많은 자들에게도 본이 보여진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한다고 오해들은 하지 마세요. 저는 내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주님 앞에 올바로 서는 정말로 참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일이 내 사명이기 때문인 것을 깨달으시고요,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요, 참된 일꾼으로서 인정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참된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집을 잘 다스리는 자였다고 하고 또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선을 좋아하고 존경을 받아야 한다는 성도가 참된 일꾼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들은 은혜만이 남게 허락하여 주시고 깨닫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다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여섯 가정 기억하여 주시고 자녀의 잉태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내의 건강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정, 또 남편의 자격증과 권사님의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자녀들의 결혼을 놓고 기도하는 가정이 있고, 하나님 가정에 정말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기기 위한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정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도의 제목 제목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렌지 카운티의 조권사님, 하나님 앞에 사업을 정리하는 기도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때가 속히 오기를 간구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축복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